Nice. 제대로 넣었다. Nice. 다, 다, 다.
붙잡고 있다고 하오.
자, 빠요.
준비를 하시오.
하고 있어. Nice. 어머니라서 별로 안, 안 하고 싶다. 어머니라서 빼. 와, 이거 너무 빼. Nice. 아, 진짜 너무 잘 밀었어, 진짜.
여기까지다.
슬로우는 걸어놨고. Nice! 오. 괜찮아. 사 대 사. 어, 어, 나 heal, heal 안 가면 됐어.
치르보자.
아, 서리고리 너무 가고 싶다. 어떡하지? 근데 왠지 후회할 것 같아. 그래도 가자.
자들에게 필요하오.
카메 따라간다.
그들을 구해내고 함께 싸우시오.
슬로우 걸었어. 협폭까지 썼고. Nice. Nice, nice. 잘 잡았다. 우주 가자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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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보였나? 안 보였지? 가자. Nice. 제대로 넣었다. Nice. 하나 더. 아, 뒤집었다. 어머니를 좀 이렇게 나을 수
병들을 물리칠 준비를 하시오.
있을 것 같다. 슬로우 걸었어. 오케이, nice, nice. Healer부터 nice. 더 밀자, 더 밀자, 더 밀자. 그래? 그럼 mid 밀까? 어떡하지? 거기 밀려있으면 더 할 거 없네. Healer, healer, healer. Slow 걸었어. 죽여! Nice!
먹히가, 먹히가 맞고 우리는 이거 대체하기 낫지 않아? 먹, 그게 먹히가, 어, 그게 먹히 가겠지. 그치, 그치. 대체는 할만하니까. 이러면 할만, 이런.